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, 풀업, 그리고 맨몸을 이용한 이두 운동을 했습니다. 제가 오늘 풀업과 맨몸을 이용한 이두 운동은 놀이터에서 진행을 했습니다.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서 사람이 없는 제가 있는 곳 뒤쪽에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그곳의 놀이터에서 진행을 했습니다. 오랜만에 바깥에서 날 좋을 때 맨몸 운동을 하니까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이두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 간혹 예전에 했었던 건데 TRX라는 밴드를 이용해서 하던 건데 지금 그런 게 여의치 않으니까 구름 사다리에 거꾸로 매달려서 한 겁니다. 이때 일부러 팔을 쭉 피고 다시 팔을 접을 때 고개를 살짝 숙이면서 이두근의 수축감을 절정으로 가져가면 이 이두근의 생각보다 강한 이런 펌핑감과 고립감을 가져가면서 또 체중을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굉장한 고중량 운동을 이두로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이두 운동은 제가 나중에 하는 법을 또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할 이야기는 제가 이런 발바닥을 눌러놓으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스쿼트를 할 때도 발바닥을 누르라고 하고 데드리프트를 할 때도 발바닥을 눌러놓으라고 하는데 이 발바닥 눌러놓는다는 걸 잘못 이해하셔서 너무 다리 근육의 힘으로 눌러놓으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이 상체는 편안하게 서 있으면서 그 상태에서 무릎을 굽히면서 다리에 힘을 줘서 발바닥을 눌리게 하시는데 그건 합이 안 맞는 겁니다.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십시오. 스쿼트나 데드리프트가 레그 프레스보다 훨씬 더 무거운 이유는 이 허리 때문입니다. 우리가 몸이 얹어지는 그 A 지점과 B 지점이 있다면 지면이 B 지점이면 몸에 얹어지는 지점이 A 지점인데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는 이 견갑 주변에 무게가 실리게 됩니다. 하지만 레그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 뒤쪽에 이 엉덩이 그 의자 쪽에 A 지점이 생기게 됩니다. 그런데 자, 보시면은 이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는 척추뼈를 지난 다음에 그 A 지점이 있는데 이 상체 데드리프트나 스쿼트가 레그 프레스보다 무거운 이유는 이 허리 때문인 겁니다. 레그 프레스가 가벼운 이유는 이 A 지점이 엉덩이 뒤쪽에 있기 때문에 몸통을 안 지나가서 순전히 다리 힘만 갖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겁게 들 수 있는 건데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는 이 허리의 안정성 때문에 들기 어려운 겁니다. 그럼 허리나 몸통을 세팅을 잘해야 하는데 다들 발바닥 눌러놓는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 다리에만 힘을 강하게 주고 허리나 몸통은 그냥 편안하게 서 있는 그 상태, 정면 보고 그냥 서 있는 그 상태에서 앉으려고 하는 겁니다. 그럼 다리는 세팅이 잘 되겠지만 결국에 A 지점은 그 골반보다 위까지 위에 있는데 이 척추가 세팅이 안 되고 몸통이 불안정한 상태에서 그냥 다리만 힘주고 앉는 꼴이 되는 겁니다. 그로 인해서 허리가 불안하니까 몸에 힘을 제대로 줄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냐?
이 발바닥 눌러놓는다는 개념을 다리 힘으로 한다기보다 무릎 그냥 애매하게 다리 힘 들어가면 차라리 무릎도 펴시고 몸을 그냥 정렬을 맞춰놓고 내가 몸의 무게중심 이동을 살짝살짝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렇게 해도 발바닥 다 눌러놓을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하는 게 차라리 이 몸통의 안정성을 가져가기가 훨씬 수월합니다. 다리에 힘을 줘서 다리 세팅을 한다면, 다리에 힘을 줘서 상체는 신경 안 쓰고 다리만 힘줘서 발바닥을 누르면 이 골반 위쪽에 몸통의 세팅을 가져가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대부분 다리에 힘을 강제로 주게 되면 이 기립근이나 허리 쪽에 힘이 들어가면서 배에 얹어놓기 어렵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발바닥을 눌러놓는다는 이 개념을 너무 다리에 힘만 갖고 한다라고 생각하기보다 항상 가장 중요한 건 몸통과 배, 얘네가 세팅이 되면서 무릎과 골반이 따라서 움직인다 라는 개념이 훨씬 더 합이 잘 맞고 오차를 줄이는 방법입니다. 다시 말하지만 레그 프레스보다 스쿼트 데드가 어려운 이유는 이 몸통 때문입니다. 몸통이 불안정한 거니까 다리 세팅보다 몸통을 훨씬 더 중요시 여기면서 몸통이 우선시 되게 그렇게 세팅을 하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